예, 유일한입니다. 별로 이렇게 내세울 게 없는 사람인데, 기자생활 한참 할 때 이제 증권부 기자생활을 좀 오래 했고요. 당시에 그래서 이제 지금 금융위 분들하고 해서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액면 분할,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액면 분할 하는데 좀 그때 좀 열심히 기사를 썼던 것 같고, 또 한편은 이제 가격 제한폭을 우리 좀 쪽팔리게 우리만 뭐 10%, 15% 이게 뭐냐, 딴 나라는 없는데 지금 뭐 서구 주식시장은 가격 제한폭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좀 없애야 된다, 뭐 이런 주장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저 최소한 50% 정도로 확대하자 했는데 30%로 이렇게 확대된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조용히 지내고 있는데, 그러다가 보니까 뭐 분할, 뭐 합병 여러 가지 이런 자본거래들 제가 보니까 너무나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근데 그 속에서 가장 크게 이제 뭐랄까 발림을 당한다고 해야 될까요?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공감을 할 텐데, 많은 분들이 아직도 이제 투자자신 분들도 그렇고 그 심각성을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안타깝기도 한데, 그런 일이 너무 많아지는 것 같고 그게 크게 대유행을 하더라. 근데 가뜩이나 이제 코로나19 터지면서 주식시장은 거의 패닉 상태로 왔었고, 그 두 가지 맞물려 가지고 어떤 세계 3대 연금이라고 하는 국민연금이 좀 위기에 처한 거 아니냐, 그런 문제의식을 좀 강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작년에 이제 2021년 국민연금 수익률을 보니까 어제인가 복지부에서 나왔던데 10%, 11% 가까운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이게 뭔 일인가 봤더니 해외 투자에서 약 30%, 해외 주식 투자에서 30% 수익이 났다고 그렇게 숫자가 공개가 됐습니다. 사실은 이제 그렇다면 이제 올해는 어떨 것이냐, 올해는 2022년은 작년과 같은 뭐 높은 수익이 날 것이냐. 올해 1월, 2월 해외 주식 엄청나게 망가졌잖아요. 아마 국민연금 올해 수익은 아마 명확 가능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국민연금 이제 가입자로서 뭐 지킴이라고 거창하게 불리기보다는 가입자로서 내가 나의 노후 대비의 어떤 중요한 원천인 국민연금이 잘 보호되고 또 그 기금이 잘 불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뭐 바람을 가지고 좀 몇 가지 조사를 해봤습니다. 이제 국민연금은 우리나라 이제 가장 단일 투자자로서는 뭐 기관, 지배주주, 개인 다 합쳐서 외국인 합쳐서 압도적인 일대주주일 텐데요.
주주로서 갖는 권리는 크게 이제 뭐 재산권, 그 다음에 이제 의결권. 근데 저는 이제 의결권을 중심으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권리, 주주총회에서 당장 이제 3월 또 이제 정기 주주총회 시즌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쉽게도 이제 이맘때 되면은 이제 재계단체도 그렇고 여러 이제 매체들도 그렇고 국민연금이 왜 주총장에 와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느냐, 뭐 심지어 연금 사회주의 이런 얘기도 나오고 어김없이 올해도 그런 것 같습니다. 재계단체에서는 뭐 그런 얘기들 계속 지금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국민연금의 보호, 기금 보호와 어떤 뭐 기금의 어떤 증식 이런 것 차원에서 의결권을 잘 행사해서 그런 본연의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가 갖고 있는 주어진 그런 책무를 다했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에서 몇 가지 좀 사례를 뭐 비교해보고 뭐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국내 상장사들 이제 의결권 행사에 대해서도 이제 국민연금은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 보니까 A 상장사 이제 임원 선임 세 분 이사 선임 한다고 떴던데 100% 다 찬성했습니다. 찬성했고, 그런데 그 A 상장사는 장기적인 뭐 20년 동안의 주가 수익률이 매우 부진했고 주주 환원이 매우 또 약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보다 더 많은 현금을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상장사였는데 아쉽게도 국민연금은 그냥 찬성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부 이제 기관 투자가 해외 기관 투자가가 반대를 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총 때 주주 제안을 했습니다. 회사가 얘기한 배당금보다 100% 배당금을 늘려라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었는데 주총 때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마 국민연금은 과연 그런 주주 제안에 대해서 찬성을 할지 아니면 회사 입장에 찬성을 할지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국민연금의 의결권 행사가 도마에 오른 거는 참 어제 오늘이 아닙니다. 재계단체에서는 너무 과도한 간섭이라고 그러고 또 일부 시민단체에서는 무슨 소리냐, 국민연금이 당연히 주주로서 의결권 행사하는 건 마땅한 일인데 이렇게 맞서고 있는데요. 몇 가지 좀 사례를 한번 좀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특히 이제 아주 큰 이슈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많이 말씀하셨지만 기업 분할이죠. SK텔레콤 인적 분할이 있었는데 국민연금 찬성했습니다. SKT 장기적인 주가가 상당히 좀 지지부진한 대표적인 큰 주식이죠. 대형주인데 국민연금은 2대 주주죠. 찬성했습니다. 매일유업 뭐 이런 중견기업들 물적 분할 찬성입니다. 매일유업 홀딩스랑 이렇게 인적 분할된 이후로 뭐 전후로 해서 그 장기간의 주가 움직임 보면 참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찬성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포스코 물적 분할, 이것도 시끄러웠죠. 국민연금이 어떻게 할 건가? 역시 찬성했습니다. 포스코 주가 흐름이 장기간 안 좋았고요. 또 하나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는 그런 철강사임에도 불구하고 안 좋았는데 국민연금은 찬성을 했습니다. 물적 분할에 대해서. 그러고 나니까 이제 이 지주회사를 서울에 두지 말고 이제 포항에 둬야 된다. 이러면서 이제 포항시에서 시민단체들이 서명운동하고 들고 나섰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국민연금의 이 의결권 행사의 방향이랄까요? 중심이 무엇이 돼야 될 것인지, 저는 여러 가지 케이스 스터디를 해보니까 그냥 국민연금으로서 그냥 수익률 제고를 중심에 두고 의결권 행사를 하는 게 맞지 않느냐. 그 외에 다른 것들이 개입하는 순간 여러 가지 정치적인 그런 이슈들이라든가 그런 움직임에 휘말릴 수밖에 없다. 이건 주주가치 훼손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다. 이런 잠재적인 결론을 내렸습니다. 돌이켜보면 한진칼 경영권 분쟁 아마 이제 다 이제 벌써 또 이제 잊혀질 만한 그런 이슈가 아닌가 싶은데요. 당시에 이제 그 2020년 3월이었죠. 조원태 회장 선임에 대해서 찬성을 했습니다. 국민연금이. 그러고 나서 1년 뒤인 대한항공 이제 사내이사 선임에 대해서는 역시 조원태 이사의 선임에 대해서 반대를 했습니다. 중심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뒷말도 무성했고 도대체 기준이 뭐냐. 그러니까 수익률을 중심에 두지 않은 이런저런 의결권 행사를 하다 보니까 국민연금의 어떤 신뢰도랄까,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그 캘퍼스라고 하는 이제 캘리포니아 연금의 공무원 연금의 의결권 행사를 한번 제가 쭉 여기에 적어놨습니다. 읽어보시면 크게 어렵지 않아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맥도날드라든가 엑슨모빌이라든가 BP, BHP 여러 가지 그 내놓으라는 회사들에 대해서 캘리포니아 국민연금은 매우 다양한 의견을 주총에서 제시하고 또 실제로 의결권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하고 있고 과거에도 했습니다. 중심은 주주가치 제고입니다. 장기적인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제가 쭉 적어놨습니다. 이사 선임이 타당한 건지, 이사의 보수가 타당한 건지, 그 다음에 성차별이라든가 인종차별 이런 것들은 없는 건지, 그 다음에 요새 이슈가 되고 있는 환경정책, 특히 탄소 배출 관련해서 그런 것들은 문제가 없는 건지 매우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하면서 보팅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다른 얘기고요. 분할 이런 얘기는 뭐 거의 미국의 상장사에서는 뭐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실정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이 캘리포니아 연금처럼 의결권 행사를 했더라면은 아마 많은 언론들에서 거의 뭐 엄청나게 난타를 당했을 것으로 쉽게 짐작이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2020년 3월에 그 한진칼 주총 때 조원태 회장 선임 두고 국내 많은 언론들이 압도적으로 사실은 국민연금이 조 회장을 지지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썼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국민연금이 오래오래 잘 보호되려면 언론 역할이 더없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도 사실 해봤습니다. 캘리포니아 연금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잘 아는 그 워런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주총 때도 과감하게 반대표 던집니다. 이유가 딱 하나예요. 너무나 이사들이 장기적으로 연임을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주주의 장기적인 가치 제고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과감하게 뭐 아주 쉽게, 아주 심플하게 반대 의견을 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뭐 버크셔 해서웨이뿐만 아니라 뭐 GM 같은 회사들 가차 없습니다. 뭐 이사의 보수가 자기들의 기준에 비춰봤을 때 성과에 비해서 과도하다. 이런 식의 이유가 딱 들어서면 그냥 여지없이 가감없이 반대입니다. 반대. 그런 것들이 아주 상식화되어 있다. 우리는 근데 이사 보수에 대해서 국민연금이 너무 과하다 반대하는 얘기를 제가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국민연금 스스로 수익률 제고, 기금의 보호 관점에서 의결권 행사를 좀 정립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이제 칼럼 형식으로 그 자료를 제가 정리해봤는데요. 읽어보시면 뭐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 국민연금은 해외 투자를 지금 엄청 늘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작년에 30% 가까운 수익을 냈는데, 특히 이제 미국 빅테크들, S&P 500 기업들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기업들에 대해서도 주주인데, 그럼 국내 기업들처럼 그렇게 저자세로 소극적으로, 그러니까 거수기 행태를 보이고 있느냐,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의 이제 국민연금의 희망의 변화 아니겠느냐, 이런 거를 제가 좀 볼 수 있었는데, 뭐 펠로톤이라고 요새 서학개미들이 많이 좋아했던 그런 뭐 실내에서 그 자전거 타는 그런 그 회사 있지 않습니까? 자전거 만드는 회사. 그것도 이제 OTT 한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폭등했다가 작년 1년 내내 아주 폭락한 그런 회사인데, 국민연금 여기서 손해 많이 봤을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 AB 이사 후보에 대해서 반대를 했습니다. 국민연금 반대를 했는데, 이유가 이 회사가 상장할 때 차등 의결권 도입하자에 찬성했다는 거예요. 또 시차임기제 도입에 찬성했다는 거고, 초다수 결의제 도입에 찬성했다. 이 AB 후보가 그런 이유를 들면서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이사 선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독립권을 회수할 수 있는 이사가 들어온다라고 해서 반대했던 거죠. 테슬라 국민연금 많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알고 있는 것처럼 루퍼트 머독 차남이 머스크하고 앨런 머스크하고 좀 친하잖아요. 이 양반이 사외이사로 들어오면 어떻게 견제할 수 있느냐. 머스크가 지금 상당히 담보도 많이 잡고 있고 행보도 좀 상당히 좀 돌출적인 언행을 많이 하는데 역시 반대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내가 국민연금으로서 테슬라의 주주인데 불안하다는 거죠. 장기적인 그 앞날을 내다봤을 때. 이런 식으로 국민연금도 물론 이제 ISS 같은 자문기구의 도움도 받겠지만 많이 변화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런 행태, 이런 그 움직임이 국내 상장사들에게 많이 유입이 된다면, 적용된다면 좀 희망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시간 관계상 잠깐 이제 잠정적인 결론을 뭐 짧게 말씀드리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연금은 국내 주식이 아까 연못 속의 공룡이다 뭐 <laughs> 이런 표현도 나왔던 것 같은데요. 해외 투자로 엄청나게, 해외 주식 투자를 엄청나게 늘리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늘리고 있고 25년에 국내 주식 비중이 50%로 는다고 하는데 아마 해외 주식이 얼마나 늘어날지 생각하면 상당히 좀 공포스러울 정도인데요. 하지만 국내 어떤 그 자본시장 환경이나 이런 거 보면 차라리 해외 투자가 아니 낫지 않느냐 이런 자괴적인 생각도 들곤 합니다. 패시브 많이 늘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민연금. 패시브 이것도 역시 좀 너무 영혼이 없는 거 아니냐 이래서 아쉬운데, 지금 같은 우리 자본시장 규제라든가 거버넌스 그런 룰 생각하면 차라리 패시브가 낫지 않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사실은 국민연금은 상징적인 거고요. 이런 우리나라 운용사들, 자문사들 보호하고 육성하는 정책을 빨리 지금 강화해야 됩니다. 도입해야 됩니다. 1000만, 1500만 동학개미 하는데 유튜브 보면서 직접 투자하는 이런 엄청난 1000만 개미들, 저는 반갑지가 않거든요. 이런 분들이 아주 좋은 운용사라든가 자문사라든가 이런 쪽으로 와야 됩니다. 자기 돈을 그런 데 맡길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런 쪽으로 운용사, 자문사 스스로의 거버넌스도 좀 고치고 기업들의 거버넌스도 고치고 이런 것들이 같이 맞물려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처럼 1500만 동학개미 계속 갔다가는 정말 저는 상상하기 싫은 그런 일들도 배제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상속증여세율, 국민연금 가입자로서 상속증여세율 OECD 뭐 최악이라고 하는 상속증여세율 절반으로 낮췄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생각이 스터디하면서 많이 들었고, 또 하나 이제 대한민국은 또 이제 아까도 말씀 나왔지만은 상장사도 주가가 낮아져야 지배주주들 이해관계에 부합하잖아요. 그래서 금융감독원에 이 주가 하락을 유도하는, 암묵적으로 침묵하는, 승인하는 그런 상장사들 타겟해가지고 조사하는 주가 하락 전담반, 이런 것도 하나 좀 저는 이참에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